안상수 의원님 시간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조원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몇 분 돌아가셨어요? 3월 10일 날, 2017년 3월 10일 날. 시장님, 시간 좀 잡아주세요, 시간.
아까 자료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제가 아까는 메모를 줬는데요.
자, 일단 몇 분만 돌아가셨어요?
지금 여기 보니까 아니 네 분이네, 네 분.
아까 5분 돌아가셨다 그랬죠? 그렇죠. 4분 돌아가셨고, 한 분은 제가 왜냐하면 4분 다 남성분인데 여성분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것은 우리가 밝혀낼 겁니다. 두 번째, 이 5사람의 사망에 대해서 이분들의 진상규명을 해달라고 우리가 천막 당사를 친 거예요. 인권을 얘기하시는데 이 천막 당사 조금 전에 봤지만 용역 방패들이 6월 25일, 원래 6월 25일 날 100명이 다쳤어요. 그런 식으로 하는 바람에. 그런데 그 용역비하고 손해배상 이제 우리 공화당에 청구 다 하셨죠. 2억 7천만 원 해가 우리 정당 역사상 처음으로 야당 계좌 차압하셨죠.
그거 다 법적으로 진행한 것이죠.
그래 차압하셨죠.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서울시에서 차압을 요구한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정당사에 야당 계좌에다가 차압 들어오는 선례를 처음 남기셨다. 그 다음에 서울교통공사 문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박원순 시장님이 그런 판단으로 얘기하면 젊은이들이 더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왜 서울교통공사의 노조 간부들, 또 재직자의 아들, 딸, 부인, 그 다음에 조카, 삼촌 이런 사람들이 192명이나 채용이 됐느냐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문제가 아니에요. 그 과정에서 처음에 이 정규직 전환을 시킨다는 걸 모르고 들어왔는 사람들이 있고 정규직 전환을 시킨다는 걸 알고 의도적으로 넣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절차상의 문제도 있고 젊은 사람들한테 기회 균등을 뺐다. 이게 문제가 되는 거고 그 생각을 시장님 같이 생각하면은 젊은 사람들 화가 더 나는 거예요. 박근혜 정부 때 131개의 고용세습 부분을 111개를 줄였어요. 고용세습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20개만 고용세습을 하는 그런 상황이 갔는데 지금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131개 플러스 알파 그 많은 사람들이 노조 간부들을 중심으로 고용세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서울교통공사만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전국적으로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이제 취업준비생들이 열받는 거예요. 이게 왜 노조 간부들 자식은 고용이 세습이 되고 우리한테는 기회를 안 주느냐. 이게 핵심인 게요. 지금 서울교통공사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이 문제를 시장님이, 박원순 시장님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이거는 대단히 위험한 접근이다.
작년에도 제가 그랬잖아요. 이 문제가 전체 민주노총을 중심으로 그렇게 포괄적으로 고용세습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 문제가요, 문재인 정권의 대단한 아킬레스가 되는 거고 20대 취업준비생들, 30대 초반의 취업준비생들한테 분노를 하게 하는 근본 문제가 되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공화당에 대한 차 풀 생각이 없으세요? 정당은 서울시 조례를 가지고 정당의 정상적인 자유로운 활동에 대한 헌법적 가치, 정당법의 정당의 활동을 서울시 조례로 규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 서울시도 고발하고 우리도 고발했어요. 법정에서 다투자고요. 그런데 문제는 왜 박원순 시장이 선례가 없는 야당 계좌에 대해서 차압을 하느냐. 그 선례를 처음으로 70년 정당사에 처음 남겼다. 그 말씀을 드릴게요. 차압 푸실 의향이 있습니까?
그것은 서울시가 했다기보다 사실은 법이 한 일입니다.
아무튼 푸시겠습니까? 안 푸시겠습니까? 자, 박주신이 지금 재산이 868만 원.
네.
우리 박 시장님 따님 재산이 29만 원이에요. 따님이 37살, 박주신이 35살. 자, 박주신 씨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에 대해서는 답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시장님이 아니면은 대권 후보가 아니고 서울특별시장이 아니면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아요. 내가 개인 박원순 씨한테 내가 이거 바로 물어봅니까?
지금 여기는 대권 후보를 상대로 질의하는 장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자, 지금 보세요. 그래 따지면은 개인 서울시장에 대한 개인 문제 하나도 따지지 마라 소리하고 똑같잖아요.
아니, 국감이 내 개인 문제를 따집니까?
지금 박주신 씨에 대한 지금 그 소견이 가짜다 이 얘기가 있잖아요. 어?
그것은 이미 오래전에 해결된 얘기고 그동안에
자, 이거 그렇지 않아요. 지금 1심에서 2심 하고 있잖아요. 2심에 박주신 씨가 떳떳하게 내가 낸데 엑스레이 찍으니까 이렇다. 아니 5분도 안 걸려요. 그거를 왜 이렇게 몇 년 동안 방랑자를 만드냐고.
위원장님, 이 부분은 질문을 못하게 해주십시오.
아니 왜 이렇게
이게 국감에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 예.
예?
국정감사에 좀 집중해 주십시오.
아니 시장이니까 관계가 있다니까요. 시장이니까 제가 만약에
지금 이 자리는 국가
예.
시장님 입장 같으면은 저는 잠깐만요.
위임 사무라든지
저는 박주신 씨 데려와서 5년 동안 방랑시킬 게 아니라 5분만 해가지고 엑스레이 찍으면 끝나는 거를 왜 그렇게 하시냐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정치적 공세예요. 제가 보기에는요.
예, 조원진 의원님.
자, 두 번째, 박주신 우리 박원순 시장 딸이 2006년도에 서울대학교에서 서울대 미대에서 가장 낮은 성적, 그해에 가장
아니, 이거는 지금 이 국감에 관련된 법률에 위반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조원진 의원님 정리해 주세요.
낮은 성적으로 서울법대로 갔잖아요.
예, 그 개인 자제분에 대한 질의는 이 국감장에서 합당치 않습니다.
예? 아니, 박원순 시장이 아니면 제가 질의 안 한다니까요.
지금 박원순 시장이 지금 뭐 대권 후보도 아니에요. 아니고 우리가 대권 후보 청문회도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적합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니, 그러면 이거 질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해 주십시오. 아니에요.
아니, 뭐 어쨌든 얘기를 하셨으니까 답변을 제가 하겠습니다.
답변하지. 아니야. 아니,
왜 아들 얘기 꺼내요?
아니, 저는
그만하십시오. 예,
자,
아주
시장님,
이거를
옛날에 다
이거는 답변할 것도
박원순
정리되고,
아니에요. 예, 정책 질의가 아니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아요.
시장이 왜 그렇게 하는지 국민들은 되게 되게 궁금해하는 거예요.
아니 글쎄, 답할 이유도 없고
개인적으로 물어보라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는 개인적으로 하시도록.
이미 오래전에 다 정리됐던 얘기라서
왜 개인적으로 물어봐요?
예.
국감장에 물어보라 그런 걸.
왜?
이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쓸데없는 질문하고 있어.
또 동시에 제가
가만히 좀 있으면 될 텐데.
조원진 의원님, 이 질의는 맞지 않습니다.
질문한 사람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뭐가 안 맞아요?
그만하세요.
어?
자, 다음은
광화문 광장에서
정당 계좌에다가 차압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지.
그렇다고 해서 자식 문제를 이거 국감장에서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아들 얘기 말이야, 아들 얘기. 쓸데없는 질문하고 있어.
조국 장관의 자식 문제는 국감장에서 수도 없이 나왔는데 왜 박원순 시장만 안 됩니까?
검찰에서 검찰에서. 이 검찰이야 여기가?
왜 박원순 시장만 안 돼요?
네, 서울시 국감입니다.
왜 박원순 시장만 안 되는 거예요?
박원순 시장 지금 장관 후보자도 아니잖아요.
아, 아니야, 검찰이 아니잖아.
장관 후보도 아니고.
왜 그래? 아, 나 참
자,
네,
어렵네.
우리 정리합시다.
좀 전에 광화문 광장의 불법 천막 행정 대집행은요, 정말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폭력적 그런
예. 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집회에 대해서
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시장이 답변하고 있는데,
폭력을 당한 게 누군데?
자,
용역 깡패들한테 폭력 당한 게 누군데? 그 거짓말을
아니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조원진 의원님,
왜 거짓말
깡패라고
조용히 하세요.
하세요?
던지시지.
거짓말 하지 마시라고.
아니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지금 답변하고 있는데
거짓말 하지 마시라고요. 예? 국감장에서 어디 거짓말을 해요?
바로 이런 태도가 그 집회에 나타난 겁니다.
폭력을 당한 게 누구예요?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법적으로 저희들이, 왜냐하면 세금을 썼기 때문에 그 세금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조례를 가지고 헌법이나 법을 위반, 그걸 덮을 수는 없잖아요. 법정에 가서 따지자고요. 예?
자, 박원순 시장님의 답변은 제가 그걸로 충분했다고 봅니다. 다음은 종결하고 조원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거짓말을 말이지 국감장에 하고 앉았어.
다음은 존경하는 권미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저는 교통공사 사장.